놀랍게도 정체 공개입니다.
바닥과 키스 드드.
오, <laughs> 씨 미친놈. <laughs> 제 아내랍니다. 제 아내에게 인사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
넌 비공개해라.
히토미인가요? <laughs> 아, 잠깐만. 아니, <laughs> 아니 프로필 사진을 히토미로 해놓은 건가요?
닉네임 보니까 그럴만한 사람이네 이응이응.
아니, <laughs> 너, 넌 제발 멀티 프로필을 해라.
저런 건 제발 좀 혼자 봐다오.
제발 멀티 프로. 아니 이거 브링방빙봉까지는 알겠어. 왜냐?
이거다.
요새 쇼츠로 굉장히 유행적, 유행이기 때문이지.
이게 진짜야. 다른 건 다 인싸 비틱이었어.
근데 이거 아니 뒤에 배경도 오케이. 근데 이거 프로필 사진 이거 뭔데?
동수님 드드.
아니 프로필 사진이 너무 쉽지 않은데? 아니
제발 조금이라도 숨어다오.
쉽지 않네.
씹터컷 너무 높은데.